김진산 세무사입니다. 이번에는 민법에서 정한 상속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순위, 직계 비속과 배우자. 2순위는 직계 존속과 배우자. 3순위는 형제, 자매. 4순위는 사촌 이내의 방계, 혈족이 되겠습니다. 직계 비속으로 여러 직계 비속이 여럿이 있을 때는 촌수가 가장 가까운 직계 비속이 해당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직계 비속으로서 자녀와 자녀 둘이 있고 손자도 둘이 있는 경우, 손자 둘은 상속순위에서 제외되고 자녀가 상속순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자녀 둘이 상속을 받게 되는 것이죠.